지난 영상에 달린 댓글들을 보다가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대부분 긍정적이었지만 김제동이 봉하에서 윤석열 지지에 선언한 거 모르냐는 댓글 몇 개를 보았기 때문입니다. 내가 모르는 팩트가 있었나? 그래서 찾아봤습니다. 2022년 봉하음악회 50분 풀영상부터 당시 기사들까지 샅샅이 뒤져봤습니다. 아, 오해할 수도 있었겠구나 싶었습니다. 물론 오해가 아닐 수도 있겠죠. 일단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고 여러분들 스스로 판단해 보세요.
누가 이 나라의 대통령이 되든지 간에 밀어줄 때는 화끈하게 밀어주고, 입장이 바뀌었을 때는 좀 도와주고, 그렇게 해가지고 나중에 또 바뀌고 이렇게 되더라도 대한민국의 주인이 바뀌지 않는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죠. 그래서 대통령은 권력 대행이라고 하지 않고 권한 대행이라고 합니다. 왜? 권력은 여러분들에게 돼 있기 때문에.
자, 논란이 된 그 장면을 보시죠. 김제동은 말합니다. 밀어줄 때는 화끈하게 밀어주자. 언론은 딱 여기만 땄습니다. 하지만 바로 1초 뒤에 이어지는 이 문장이 핵심입니다. 그렇게 해서 대한민국의 주인이 바뀌지 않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다. 김제동의 논리는 명확했습니다. 특정 인물이 좋아서가 아니라 우리가 뽑은 대리인이니 일할 기회는 주되 그 위에 군림하는 주인은 여전히 우리라는 사실을 잊지 말게 하자는 것이었죠.
헌법 1조 2항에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고 돼 있고, 헌법 130조까지 전부 다 통틀어서 권력이라는 단어는 헌법 1조 2항에 딱 한 번만 나오는데, 그게 왜 그랬겠냐고. 국민하고가 아니면 권력이라는 단어를 아예 입에 올리지 마라 하는 얘기인데.
그는 이어 헌법 1조 2항을 거의 랩처럼 읊습니다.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대통령을 권력자가 아닌 권한 대행으로 정의하는 이 헌법적 사고관, 이것이 어떻게 지지선언으로 둔갑할 수 있었을까요? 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왜곡은 아주 정교했습니다. 기사 제목은 김제동 봉하마을서 대통령 밀어주자, 그게 시민의 힘이라고 뽑고, 김제동이 말한 주권자 이야기는 본문 구석에 숨겼습니다. 사람들은 제목만 보고 댓글을 답니다. 그 기사 댓글에도 그런 류의 댓글이 많더라고요. 김제동 변절했네 라는 댓글이 베스트가 되면 그때부터 팩트는 사라지고 프레임만 남습니다. 긴 50분의 대화 중 단 10초를 악의적으로 편집해 한 사람의 인생을 비트는 방식. 이것이 우리 일상에서 자주 볼 수 있는 문장 단독 클리핑의 무서운 실체입니다. 결국 민주주의의 사용법은 하나입니다. 대통령이라는 도구를 잘 활용하되 주인의 자부심을 잃지 않는 것. 김제동은 그날 봉하에서 윤을 지지한 게 아니라 국민이 주인인 시대를 지지하고 있었던 겁니다. 팩트를 체크하다가 오히려 김제동이라는 사람의 진심에 더 깊이 빠지게 된 밤이었습니다. 여러분, 단편적인 정보에 흔들리지 마십시오. 사실 제가 말하는 것도 의심하십시오. 기사 제목 너머의 본문을 읽고 영상의 앞뒤 맥락을 보십시오. 진짜 주인은 우리입니다. 헌법 1조 2항의 무게를 아는 리더와 그 리더를 제대로 부릴 줄 아는 깨어있는 시민들, 우리가 함께라면 대한민국은 다시 정상화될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공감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지금 이렇게 또 <laughs> 여기서 이렇게 제 이름 연호하고 이러면 신문에 정치 집회라고 나가요. 안 돼, 하지 마. 여러분 만나서 반갑고 지금 인사 연습만 엄청 했네요, 그죠? 네. 어떻게 기분들은 좋으십니까? 괜찮습니까? 네. 아까 20대, 30대 인사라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절대로 20대가 아닌 사람들도 인사를 같이 하고 하는 거 봤는데 다 잡아내야 되는데 오시느라고 애쓰셨습니다. 노무현 대통령님한테, 전 대통령님한테 인사드리는 것도 인사드리는 거지만 사실 우리 살면서 제일 인사 많이 해야 되는 사람이 누굴까요? 내 옆에 찢지고 볶으면서 따라온 이 사람들 알겠습니까? <laughs> 그죠? 분명히 여도 보면 10명 중에 1명은 오기 싫은데 억지로 끌려가는 사람이 있어요. 나는 안 간다. 어? 그 부부지간에 분명히 또 아내는 가자 하고 남편은 가기 싫다 하고 이랬던 사람이 분명히 있단 말이야. 근데 제가 이런 얘기를 하면 대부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혼자 사는 네가 부부 문제에 대해서는 뭘 알겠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예? 그렇게 생각한 사람 손 한번 들어보세요. 손 내리세요. 됐어요. 그걸 전부 다 손을 든다. 아이고. 혼자 산다고 해서 둘이 사는 문제에 대해서 모를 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 부부관계 문제 생기면 다 혼자 사는 사람한테 가서 상담하잖아요. 스님, 신부님, 애기동자, 무당 다 혼자 사는 데가 상담하면서 왜 내가 부부관계에 대해서 안다 그러면 전부 다 그렇게 눈에 쌍심지를 켜고 내 안 봐도 눈에 훤합니다. 혼자 살면서 분명히 얘기했겠지. 남편이 니 어디 갈라 하는데 오늘 노무현 전 대통령 묘역에 간다. 누가 나온다 하더노? 김제동이 나온단다. 그거를 와가노. 뭐 한다더노? 말한단다. 거기를 왜 가냐. 그럼 아내가 얘기했겠지. 니하고 20년 살아줬는데 이것도 못 해주냐. 그럼 남편이 얘기했겠죠. 니한테 안 해준 게 뭐가 있냐. 그럼 아내가 얘기했겠지. 니는 와 말을 그래 하노. 그럼 남편이 얘기했겠지. 내가 안 해준 게 뭐가 있노. 하여튼 성질머리 봐라. 그럼 아내가 얘기했겠지. 내 성질이 누구 때문에 이렇게 됐는데. 그럼 남편이 얘기했겠지. 내 때문에 이렇게 됐겠어? 너 엄마 성질 봐라. 너 엄마 닮았지. 그럼 아내가 얘기했겠지. 엄마는 건드리지 말자. 내가 너 엄마 건드리는 거 봤나? 그렇게 싸우다가 결국은 차 타고 왔겠지. 그러면 또 아내가 남편한테 얘기하겠지. 기왕 가는 거 표정 좀 좋게 해서 가자. 안 봐도 눈에 훤합니다. 그렇게 하면서 왔고 또 같이 오면서 온 것도 봤고 그리고 이제 대통령 만나러 오신 것도 있고. 근데 대통령이 제일 바라는 거는 여기 뭐 좌우 진보 보수를 막론하고 이 땅에 사는 우리가 행복한 걸 제일 바라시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도 그렇고, 그죠? 예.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뭐 행복한 거 따로 있습니까? 옆에 온 사람 얼굴을 이렇게 자세히 한번 보세요. 이렇게 옆에 온 사람 얼굴을 자세히 보라니까. 봐, 웃기죠? 자세히 보기만 해도 웃기지. 그 희한하다. 사람 얼굴을 자세히 보면 웃긴다니까요. 자, 다 같이 자, 옆 사람하고 악수 한번 합시다. 옆 사람하고 악수, 옆 사람하고 악수. 자, 악수하면서 제 말을 따라하세요. 와줘서 고맙다. 이 세상에 나를 만나러 와서 고맙다. 한번 안아주세요. 이렇게 한번 싹 안아주세요. 한번 싹 안아주세요. 그럼. 그렇게 싹 한번 안고.